자, 동명사 폈지? 어, 보고 있지? 자, 어, <clears throat> 일단은 그 논점 빠르게 정리해 나갈 테니까 읽고, 어? 그리고 이제 문제 풀어보면 돼. 자, 봐봐, 먼저. 일단 우리가 동명사라고 하는 거는 준동사의 일종이었지? 벌써 졸기 시작하면 안 되지. 말 꺼내자마자 졸기 시작하면 어떡해. 응? 자, 준동사의 정의가 뭐였어? 동사의 어형을 바꾸어 다른 품사로 활용하는 것. 그치? 어, 세 가지 뭐뭐 있었어? 어제도 했잖아. to부정사, 그 다음에 동명사, 분사. 이렇게 세 가지 있잖아. 동명사는 그 중에서 어떤 품사 역할로 바꿔? 명사 역할로 바꾸는 거야. 알았지? 어, 그러면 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해? 주어, 목적어, 보어. 알았지? 이 역할 하지. 이 역할을 하는 거를 보는 거야. 원래는 동사인데 동사에다가 ing 붙이면은 명사처럼 의미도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렇게 되는 거야. 다만 이제 명사하고의 차이는 명사하고의 차이는 동명사 같은 경우는 이 번처럼 봐봐라. 일 번에 knowing is not enough, applying should follow. 이거는 그냥 동명사 동사에다 ing만 달랑 붙였잖아. 그지? 근데 이 번처럼 자, drinking plenty of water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동명사도 원래는 동사였으니까 뒤에 다른 어구를 동반할 수 있지? 그치? 어, 그래서 요런 거, 요거 전체를 주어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동명사 같은 거 쓰는 거다. 알겠지? 음. 어쨌든 이렇게 동명사가 ing 붙은 게 문장 맨 앞에 나오면 주어 역할을 할 수 있잖아. 이해가? 어, 그 다음에 목적어 뒤에 가면 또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아, 동사 뒤에 가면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야. 알았지? 음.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거야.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쓰는 거는 동명사밖에 못 쓴다. to부정사는 쓰면 안 돼. 다시. 우리가 준동사 중에서 to부정사도 뭐로 쓸 수 있지? 명사로 쓸 수 있지. 명사, 그 다음에 형용사, 부사 이렇게 써먹을 수 있잖아. 맞지? 어? 그지? 근데 to부정사도 이렇게 써먹을 수 있는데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거는 무조건 동명사만 그렇게 쓰는 거다. 알겠지? 음. 특히 이제 여기 봐봐. 요거 look forward to. 요거는 뜻을 우리가 외울 때도 look forward to, to까지 같이 외우는 이유가 to가 전치사니까 외우는 거야. 알았지? 전치사니까 그 뒤에다가 절대 동사 원형 쓰지 말고 뒤에 동명사 써주라는 거야. 뭐뭐 하길 고대하다라고 할 때.
이해가지? 응. 그 다음에 아까 좀 전에 우리가 실력표 문제 풀어볼 때 보면 주격 보어, 보어 아까 좀 전에 풀어봤던 거 기억나지? 어? 그래서 A는 B다 이런 꼴에서 B 자리에 동명사 오면 뭐뭐는 뭐뭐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지. 이해가죠? 응. 그래서 칠 번 문장 해석해보자. 내 job에서, 나의 일에서 가장 좋은 부분은 다양한 사람을 만난다는 것이다. 오케이? 어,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석이 되는 거다. 자, 일단 문장에서 그러면 이렇게 동명사가 주어나 목적어, 또 전치사의 목적어, 그 다음 주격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야. 알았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개념 잘 봐요. 어, 준동사는 원래 동사였기 때문에 그 동작을 행하는 의미상 주어가 따로 있을 수 있는 거야. 오케이? 그래가지고 동명사, 동명사 같은 경우는 의미상 주어를 써야 될 경우에는 어떻게 쓰냐? 이 번 문장 봐봐. 의미상 주어를 써야 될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소유격 쓰면 된다. 알았죠? 그리고 어, 구어체에서는 이제 목적격을 쓰기도 한다는 거지. 사 번 예문 보면 they were sure of. 그들은 확신했다. 살아있다는 거. 근데 누가 살아있는 거야? 그가 살아있는 거잖아. 응? 그러면 his being alive 이렇게 쓰는 거라고. 다시 봐봐요. 사 번에 전치사 of의 목적어는 뒤에 뭐만 온다 그랬지? 전치사의 목적어로는 명사가 와야 되잖아. 응? 그러면 his는 형용사 역할이니까 명사 역할 아니잖아. 그지? 그러면 of의 목적어는 being alive 이게 목적어란 말이야. 근데 그 살아있는 것의 의미상 주어가 his라고. 이해가죠? 오 번도 봐봐라. Karen doesn't like 하면 캐런은 싫어한다. 남편을 싫어한다가 아니라 남편의 행위, her husband watching T V. 남편이 TV 보는 걸 싫어하는 거야. 이해가지? 그 다음 with the volume turned up. 응? 볼륨을 켜놓고 그리고 TV 보는 걸 싫어한다는 거지. 이해가죠? 음. 자, 그런데 의미상 주어를 밝히지 않는 경우도 있다. 어떤 경우냐면 의미상 주어를 꼭 안 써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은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주어가 곧 주어잖아. 주어가 곧 배우는 거잖아. I really enjoyed 하면 난 정말 좋아했다, 즐겼다고. learning 배우는 거. 배우는 것도 나고 즐기는 것도 나니까 따로 써줄 필요가 없지. 이 번도 I thanked him. 나는 그에게 감사했다. For being with me. 나하고 같이 있어준 거에 대해서. 문맥상 누가 같이 있어주는지 뻔히 나오지. him이 나한테 같이 있어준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이럴 때는 따로 쓸 필요 없단 말이야. 이해가지? 그 다음 삼 번은 lifting heavy things야. 무거운 물건을 드는 건 위험할 수 있다. 누가 무거운 물건 드는 거야? 누구든 무거운 물건 들면 위험할 수 있다는 거야. 알았죠? 일반인이 의미상 주어면 역시 의미상 주어를 따로 안 써줘도 되는 거지. 오케이? 어, 그래서 일단은 요 개념부터 먼저 익히고 또 문제 풀어보면 되는데 한 페이지 더 넘겨봐. 내용 하나 더 보고 문제 풀어보도록 하자.
자, 동명사는 그냥 ing 붙이는 걸, 자, 지금까지 우리가 동명사 ing 붙이는 거, 이게 단순형이라 그래. 그래서 동명사가 나타내는 시제는 문장 동사 시제와 똑같거나 혹은 그 이후의 일이야. 알았지? 그래서 일 번에 보면 다시 I enjoy reading Brad's blog야. 나는 브래드의 블로그를 어? 읽는 거 좋아한다는 거잖아. enjoy가 현재지. 어? 읽는 것도 현재란 말이야. 이해가죠? 어, 같은 시제야. 그냥 단순형 쓰면 같은 시제고, 동명사가 문장의 그 원래 동사 시제보다 앞, 앞설 때가 있어요. 어? 그럴 때는 어떻게 쓰냐면 having 피피로 써주면 돼. 알았지? 어, 우리가 왜 현재 완료형 have pp 알지? 거기 have를 ing로 바꿔줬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가지고 한 시제 앞선 거야. 그러면 삼 번 예문 같은 경우는 My friend recalled 하면 내 친구는 기억해냈다잖아. recall이 떠올리다거든? 그 다음에 이상한 소리를 들었던 게 기억이 나는 거야. 밤중에. 근데 밤중에 이상한 소리를 들었던 게 먼저고 기억하는 건 나중에 기억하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뒤에 having heard 이렇게 써주, 써주는 거지. 이제 이 경우에는 사실 어, 문장 의미상 어, 굳이 having heard를 안 쓰더라도 선후관계가 시간, 시간상의 어떤 선후관계가 분명하니까 이런 예문의 경우에는 having heard 말고 그냥 hearing 써도 의미는 잘 통한다. 알았죠? 그래서 밑에 것처럼 써도 틀린 건 아니다. 알겠지? 어, 근데 다 그런 건 아니고, 자, 동명사가 어쨌든 본동사보다 한 시제 앞선 형태로 쓸 수, 쓸 수 있는데 그때는 형태가 having pp. 알았지? to부정사랑 꼭 비교해주면 돼. to부정사는 어떻게 썼었지? 완료부정사? to부정사는 어떻게 썼었어? 여기 봐. 자, he seems to be happy. 이러면 같은 시제란 말이야. 이해가지? He seems 한 시제 앞섰을 땐 to have been happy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이해가요? to부정사는 to have pp 이렇게 썼지? 이해가? 동명사는 having 피피를 쓴다는 거야. 알겠지? 어, 어. 자, 그래서 to부정사는 꼭 비교해서 기억을 해두고, 그 다음에 동명사는 또 수동태 표현할 수 있어요. to부정사처럼. to부정사도 to be pp 쓸 수 있는 것처럼 동명사는 being pp 쓰면 돼. 알았지? 그래가지고 하면은 수동태가 된다. 잘 봐봐. 일 번. Although he is young. 그는 어리지만 Pat은 hate, 싫어했다. 어린애 취급 받길 싫어하는 거야. Being treated 하면 그런 취급을 받는 거야. 대접을 받는 거라고. 이해 가죠? 오케이? 어. 거기다가 또 수동태다가 완료형까지 결합시키면 봐봐, 형태 having been 피피가 되는 거지. 알았지? be동사 피피도 나와 있고 having been도 나와 있으니까 어? 완료형 수동태야. 그래서 어, having been pp 하면 어, 본동사보다 시제도 하나 앞서고 수동태 표현이야. 해석하면 he was angry. 그는 화났다. 뭐에 대해서? Having been laughed at. 비웃음 당한 것에 대해서.
이해가지? 어, 화난 거보다 비웃음을 당한 행위가 먼저 일어난 거야. 알았지? 거기다 수동태까지 표현을 해줘야 되니까 having been 피피를 쓴 거다. 오케이? 음. 자, 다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지. 동명사의 관용용, 관용적 용법인데 이거는 전부 다 외워줘야 돼. 어? 그래가지고 여기 뜻 모르는 거 있으면 다 기억해야 돼. 알았지? 어, on ing, 그 다음 feel like ing. 오케이? 음, 그래가지고 어, 뜻을 다 살펴보고 어, 여기 있는 거. 알았지? 한글로만 그냥, 아, 그러니까 영어 보고 한글로만 할 수 있으면 돼. 알겠죠? 음. 오케이. 다시 한번 보고. 어. 자, 우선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자. 알았지? 어. 자, 문제. 어, 아까 거, 어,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 한번 풀어봐. 시작해.